안녕하세요. 돌수산입니다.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벌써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날입니다. 네, 올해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또 내년에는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또 뵙겠습니다. 오늘 목포 수협 위판장은 총 스물여섯 척이 들어와 있고요. 상자수는 약 이천구백여 상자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서 한번 이야기해 드릴게요. 오늘 자망배가 민어배가 많이 들어왔더라고요. 민어가 좀 많이 잡혀서 들어왔고, 이건 나 여기서 이제 나막스라고 하죠. 물메기입니다. 붉은 메기입니다. 붉은 메기. 메기과의 일종인데 이게 생선가스로 튀겨 드시면 굉장히 또 맛있다고 합니다. 말려 드셔도 맛있고요. 맥주 안주로도 많이 또 하시고 그러더라고요. 아, 갈치가 좀 어제 안 보였던 갈치가 좀 보이고요. 네, 바라조기입니다. 바라조기는 어제 이 윗씨알 좋고 밑씨알까지 괜찮았던 애들은 삼십까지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어제 워낙 이제 양이 없어가지고 좀 사이즈가 작으면 한 십만 원 후반대, 사이즈가 조금 크다 괜찮다 그러면 한 이십만 원대, 아주 좋다 그러면 뭐 아주 좋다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이제 조금 중상 이상이면 한 삼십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삼치는 이런 것들은 다 십만 원 아래 뭐 한 칠, 팔만 원대에서 거래가 이루어질 거고요. 아구도 이 미터짜리는 한 오만 원, 육만 원 이 정도 선에서 보통 오만 원, 육만 원 이 정도 선에 나오고, 사 미터짜리가 한 어제 육만 원에서 한 팔만 원까지도 거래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경매 가격은 딱 정해진 게 아닙니다. 이제 상황에 따라서 가격대가 유동적이라서 제가 육만 원에 나왔다고 해도 다음 날은 팔만 원이 될 수도 있고, 또 그날 같은 날도 금액대가 달라질 수 있으니 참고만 하셔야 됩니다. 이건 순수히 또 경매 가격입니다. 저희가 고객님한테 판매하는 가격이 아니니까 오해하지는 마시고요. 홍어도 좀 보이고 있고요. 우럭은 이제 마릿수마다 조금씩 이제 다르게 되어 있는데, 작은 사이즈 마릿수가 많으면 우럭이 한 마리당 만 원 왔다 갔다 하고, 마릿수가 큰 경우에 우럭이 최대 이만 오천 원까지 보셔도 됩니다. 근데 평균적으로 보면은 열다섯 마리 정도 들어가는 십오 미하고 우럭이 십팔만 원, 뭐 십칠만 원 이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고요. 예, 팔 미 사이즈 같은 경우는 십만 원 좀 넘게 거래가 되고 있고, 대부분 우럭은 가격대가 큰 사이즈, 큰 거 아닌 이상, 지금 네 미짜리, 뭐 두 미짜리 뭐 이런 거 아닌 이상은 다 가격대는 십만 원 중부터 십만 원 중후반까지 이렇게 마리수마다 금액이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민어입니다. 이제 자망배가 잡아온 민어고요. 이제 민어는 이제 여기서 사이즈가 더 작은 거, 삼십 미, 사십 이런 거 이제 찾으시는 분들은 아직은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고요. 이제 점점 작은 사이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망이 삼치도 잡아왔고, 삼치 사이즈 큰 것들 지금 굉장히 이제 이게 상자, 상자 사이즈가 오십오에 삼십오입니다. 그걸 보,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 지금 여기 자망배들이 잡아온 삼치 사이즈가 꽤 크죠. 이런 건 이제 한 마리 경매가가 칠만 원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노란 가오리 세 마리가 잡혀 있네요. 노란 가오리 같은 경우는 회가 그렇게 맛있다고 합니다. 사실 저도 못 먹어봤습니다, 노란 가오리는. 근데 홍어 못지않게 회가 굉장히 맛있다고 말씀들 하시더라고요. 음, 민어가 많이 보이고 있네요. 그 안강망 민어배는 제가 개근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자망배 같은 경우는 여기 키로수가 두 마리에 십사 킬로그램라고 이렇게 찍혀 있어요. 세 마리에 이십이 킬로그램. 이거 보고 이제 기준으로 이제 보는 거예요. 여기는 지금 유자망입니다. 어, 유자망이 많이 좋아졌네요. 저쪽에서는 지금 어떤 작업을 하고 있냐면 수협 직원을 대동해서 개근을 하고 있어요. 키로수 재고 있는 거예요. 이게 조기의 키로수가 어떻게 나오는지 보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화면상 보여드렸던 그 계측표를, 실측표를 한 번씩 보여드렸죠. 그 실측표를 작성하기 위해서 지금 저렇게 하고 있는 거고요. 반대쪽 안강만 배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셔터 내리는 소리 때문에 지금 소리가 좀 크게 들리고 있는데요. 한눈에 딱 봤을 때 중하새우가 한 배가 엄청 많이 잡았고 그 다음 배도 또 많이 잡았네요. 네, 갈치 병어도 어제에 비하면 양이 좀 많이 늘어난 상태고요. 바라조기가 조금씩 또 보이고 있는 겁니다. 저희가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다 보여드리는 이유는요, 오늘 아구가 많이 잡힌 게 화면에 보인다 그러면 또 내일 아구가 많이 잡혀가지고 좀 금액대가 괜찮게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시라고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게 나오는 때 계속 나오지 안 나올 때는 거짓말처럼 다 사라져 버립니다. 그래서 많이 보일 때 그때 사시는 게 가장 현명하신 거예요. 가장 가격대가 또 저렴하게 사실 수 있고요. 나에서 뭐, 뭐 말도 안 되게 어저께 팔만 원 나왔는데 오늘 아구가 엄청나게 나와가지고 사만 원이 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래도 내가 원하는 물량 다 잡을 수도 있고 마음 편하게 이제 조금이라도 경매가가 좀 저렴하게 살 수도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영상을 다 마친 이후에 저희 돌수산에 어떤 식으로 이제 판매를 하고 어떤 식으로 주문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언급을 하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시간이 네 시입니다. 네 시. 이제 다들 세 시 오십구 분인데요. 네, 다들 이 새벽에 열심히들 우리 소비자분들 식스탁에 맛있는 걸 공급해 드리려고 정말 다들 밤새면서 열심히들 다 일하고 있습니다. 아구 우럭이 가장 많이 띄고 많이 보이고 있네요. 민어 이렇게 세 가지가 제일 많이 눈에 띕니다. 이건 등태기라고 합니다. 홍어랑 달라요. 등태기는, 홍어는 이렇게 코가 빼쭉합니다. 그리고 등태기는 코가 조금밖에 안 올라옵니다. 간재미는 이제 원래 얘가 홍어예요. 학명이 간재미가. 뭐 어떤 사람들은 홍어 새끼라고도 이제 얘기를 합니다. 사실 얘가 학명이 홍어고 이게 참홍어입니다. 참홍어. 그리고 등태기 같은 경우는 이제 굉장히 저렴해요. 이제 마른 홍어 사춘처럼 이제 뭐 맛을 낸다고 하는데 저런 건 한 상자에 만 몇천 원대, 뭐 이만 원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가자미도 많이 보이고 있고요. 가자미는 소비자분들이 가자미 종류 구별하기가 굉장히 사실 어려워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가자미를 이게 완전 전문가가 아닌 이상은 무조건 얘들이 종류가 너무 많아서 그래요. 한 삼십여 가지 종류가 있어요. 같은 가자미라 하더라도. 이제 물가자미의 특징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물가자미인데 선도가 좋으면 이 등에가 점이 여섯 개가 있어요. 지금 눈에 딱 보이는 건 세 개 정도, 네 개까지 딱 보이는데 이게 다섯 개 여기 있네요. 근데 이게 죄송합니다. 그 특징이 갖고 있는 게 물자가 물가자미고요. 여기서는 참가자미라고 해서 불립니다. 방어도 보이고요. 네, 서해 쪽에서 나는 건 거의 물가자미입니다. 남해 쪽에서는 별의별 가자미가 다 나옵니다. 돌가자미, 참가자미, 용가자미, 찰가자미, 노랑가자미, 홍가자미, 줄가자미 뭐 등등등 굉장히 많은 종류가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는 나중에 운이 좋게 이쪽에서 가자미 안에가 또는 잡어 안에가 굉장히 좀 괜찮은 가자미가 보이면 제가 또 눈여겨봤다가 설명도 해드리고 그럴게요. 오늘 목포 수협의 이제 전체적인 분위기는 이렇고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영상으로 어, 고객님들한테 대략적인 가격들은 이제 경매가를 오픈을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처음부터 끝까지 다 모든 고기들을 다 오-, 경매가를 오픈해 드리기에는 이제 영상에 담아 드려야 될 것도 많고 설명해 드려야 될 것도 많고 시간적인 제약은 있다 보니까 이제 백 퍼센트 다 언급을 못 해드리고 있는 점은 좀 양해해 주세요. 근데 이제 저희가, 어, 판매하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방-, 아시면은 이제 그 이해를 좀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일단 저희 돌수산은요, 전날 주문을 받습니다. 에, 당일 주문은 그 다음 날로 넘어가는 거예요. 절대 가지고 있던 걸 판매하고 있는 게 아닌 업체이기 때문에 고객님이 오늘 예로 들어서 병어를 드시고 싶어요. 그러면 오늘 저희한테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내일 경매를 받아 가지고 이제 물건을 어, 보내드릴 거예요. 근데 가격은 그럼 어떻게 기준을 잡냐? 가격은 고객님들이 저희를 믿고 약간의 유동성을 주셔야 됩니다. 뭐 예를 들면 오늘 경매가가 젖자랭이가 만 삼천 원부터 만 팔천 원까지 나왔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저희가 고객님한테 이 정도 금액대 안에서 경매가 이루어졌습니다 라고 말을 하고, 고객님한테 고객님이 원하시는 가격대 상한선을 걸어주세요 라고 합니다. 그러면 고객님이 나는 만 오천 원 이상 사주지 말라 그러면 저희가 최대 만 오천 원까지만 이제 경매를 보고, 이제 못 사게 되면 다음에 또 한번 제가 체크해 놨다가 구해드리고요. 이제 만 이천 원에 사게 되면 또 만 이천 원 가격에 이제 대비해서 저희 수수료가 이제 발생이 되는 겁니다. 저희는 많은 비용을 고객님한테 수수료로 이제, 어, 청구하진 않고요. 정말 저희랑 거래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저희가 어느 정도로 봉사를 해드리고 있는지 한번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업체 한번 믿고 맡겨 주셔가지고 거래 한번 해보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수산업자분들이 또 제 영상도 많이 보고 있으실 텐데 다들 너무 고생이 많으세요. 근데 정말 이 고생하신 거에 비한 노동력에 비하면 전부 다 가격대가 굉장히 착하게 다 판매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목포 수협에서 판매하시는 모든 수산 하시는 관계자분들이 다 고생을 많이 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 소비자분들이 목포 수협 어판장에서 구매하시는 모든 생선은 다 믿고 구매해 주시고, 어느 업체하고 거래를 하셔도 아주 좋은 물건 좋은 가격에 사가신다는 것은 제가 더 잘 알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안에 저희 돌수산도 들어있고, 그러니 언제든지 필요하신 물건이 있으면 저에게 전화나 문자 보내주시고요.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고객님 편에 우선해서 아주 좋은 물건 저렴한 가격에 공급해 드릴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믿고 거래해 주신 고객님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내년에는 새로운 고객님도 많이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내일 뵙겠습니다.